이 분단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한국이라는 국가를 정말 볼품없는 국가로 만들었어요. 우리 사회가 기형화되고 내가 기형화되고 이 국가가 기형화된, 요즘에 이야기하는 식으로 헬조선이 된 거죠.
만약에 우리가 통일을 한다면
통일을 뭐라 그래요? Deutsche Wiedervereinigung 또는 Deutsche Einheit?
너 한국 사람이지?
먼저 얘기를 해봐. 먼저. 먼저.
아, 제발.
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중요한 것은 통일이 아니에요. 네?
왜요?
청년 자살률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이 살인적인 경쟁, 살기가 너무 힘든 사회인 거예요. 이 안에서.
고통이 너무 크니까.
정말 그게 끔찍한 거예요. 두 체자가 병을 앓고 있으면 어딜 가야 돼요? 결혼식장에 가면 병이 나요? 병원 가야 되잖아요. 북한 사회가 어떻게 민주화될지, 예. 동시에 남한의 약탈적인 자본주의를 어떻게 인간화할지, 통일 한반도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될지 잘 생각을 해야 돼요.